아, 아니 진짜 아무도 안 나오네. 이래도 되는 거예요, 그래도? 아니 송민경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아이고.
아유, 어쩌다 이렇게, 예.
네. 와.
어, 예, 일단 가, 들어가고.
야.
어, 또 만져요.
아니, 들어, 아니, 들어가요, 그냥.
어머.
들어, 예, 조심, 조심, 조심.
어, 왜 이래요?
위험하니까.
아, 네네,
예.
아, 여기
지나가겠습니다.
예.
장사 잘 되네.
아, 예, 예.
New face.
근데 또 이해가 되는 게 이 순서 놓치면 난처한 <laughs> 상황이 될 것 같아서 어, 그것도
음. 어, 맞았어. 그러니까
아,
이해가 되네요.
맞아요. 맞아요.
예.
아, 결론이 그거였구나.
마지막 마지막
예, 예, 예.
아.
아, 뭐.
선택을.
아유, 이런 약한 아이들 여기 다 있었네.
아이고.
어휴.
아유.
오셨습니까?
오셨습니까? 네.
오셨습니까?
니네가 이래서, 이래서 저질이라는 거야.
오셨습니까?
수준이, 아휴. 지금 얘, 얘가, 그러니까 나이는 젊은데 애가 부실해.
우리도 어쩔 수 없었어요. 성민님밖에 안 남았잖아요. 네. <laughs> 또
예?
아, 뭐 보신 게 있어요?
왜 갑자기 부실한 사람? 아니 뭘 갑자기 오늘 난데없이 부실하다고.
그리고 관절염에, 관절염에 류마티스, 당뇨도 살짝 나랑 비슷하게.
네.
<laughs> 자.
오늘이 보다시피 이제 겨울도 되고 옆구리도 시린 계절이고
네.
음.
단풍도 예뻐서 데이트도 하고 싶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커플전으로 준비를 했는데
네.
네.
음.
음. 이래 된 거 우리 남자 커플.
조한이랑?
네, 합시다.
연말에 왜 기분을 다 잡쳐요?
<laughs> 아이, 또 솔로야 나중에 행사도 많이 들어오지.
아.
저쪽으로 가지.
그래? 너도 아니야.
자, 남자 커플.
자, 그래. 자, 아.
난난 커플.
노.
남자 커플.
난난 커플.
그럼 이렇게 둘 먹고 나머지 네 분이 먹는 거예요? 네 분이?
이제 여기서는 윤승님의 선택인 것 같습니다.
응.
아, 진짜?
네, 윤승님의 선택.
아, 야.
어떡해.
윤승님이 선택을 해서 한 분만 여성분을 골라주세요.
야.
아, 진짜요?
네.
어.
자유롭게 이거는 뭐 없이?
네, 네.
아, 그럼 윤수.
아, 진짜요?
자, 과연
아.
아,
개콘의 히어로 조수연을 택할 건가?
영미의 가슴이냐?
박정환을 택할 건가?
제 이름.
송민경을 택할 건가?
오, 제 이름.
와.
송경민을, 송민경을 택할 건가?
야.
제발, 제발.
자, 박정환이냐? 송민경이냐?
아, 나 지금 어깨에 뭐가 손이 난 것 같아. 와, 신혜씨! 와, 신혜씨 나 선택했다! 아, 나 지금 어깨에 뭐가 손이 난 것 같아. 와, 신혜씨! 와, 신혜씨 나 선택했다! 와, 신혜씨! 신혜씨! 어, 고마워요!
이럴 거면 최초.
뭐가 자꾸
검거 현장 아니에요? 검거 현장.
아, 왜 또 나를 선택해요? 재밌게 다른 사람도 선택하지.
어. 아, 그러니까. 윤승아, 어디가 그렇게 좋은 거야?
네네.
아, 미치겠다.
아, 제가요?
네.
제가 그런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디가 그렇게 좋은 거야?
어, 수연이는요, 어, 이제 범접할 수 없는, 예, 어, 힘이 있습니다.
네. 범접할 수 없는.
그게 어떤 마음의 힘이라든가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물리적인 힘이 있어서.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 언제 결혼을 결정한 거야, 둘이?
저희 내년 오월에 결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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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정을 저희가 한 삼 개월 전에 했어요.
내년 오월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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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잠깐만요. 표정이 썩어서.
네, 네, 아니요,
아, 왜 이래요?
<laughs> 아,
아니요, 아니요.
웃어요.
괜찮아요?
네.
아, 저는 근데 계속 내년 오월에 한다고 계속 얘기를 하고 다니, 다녀가지고 내년에도 내년 오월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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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계속 그렇게?
예, 일단 그 말은
아.
아, 죽을 때까지 내년 오월로.
뭐 내년 오월로. 예.
언젠가는 하고 말.
돌아오지 않는 내년 오월.
어, 나는 내가 만약에 선배로서 얘기했는데 만약에 두 분이 결혼하잖아.
네.
개그맨 후배잖아.
네.
네.
내가 장난고 얘기할게. 만약에 둘이 결혼하잖아. 정아 살던 집 줄게.
뭔 소리야 이게?
괜찮아.
아, 저, 아, 무슨 소리예요?
집이 별로 괜찮아. 정아 살던 집 줘, 내가.
아니 집주인 옆에 앉혀놓고 그렇게
나는
아니야.
막 매도해도 양도해도 되는 거예요?
나는 다른 짓 생각했어.
아니, 아니, 뭐 별로야?
좋아하니까 그냥 연락했으면 해. 네가 누구랑 만나도 모른 척하고 있.
여기는 문경 농암 대정파크 골프장입니다.
아.
보다시피 이백 년 된 소나무들 사이에서 이 쌓여있는 정원 같은 느낌이 너무 좋은 곳인데 타지인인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 여기를 만드신 분이 함께 이거를 직접 설명해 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요.
네, 네, 네.
문경시 체육과장님을 모셨습니다.
와.
체육 과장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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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문경 방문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금년 이월에 개장한 문경시 농암면에 위치한 대정숲 파크 골프장으로서 이백 년 이상 된 소나무 숲 사이에 아름답게 디자인된 어, 전국 유일의 소나무 숲속 파크 골프장입니다.
어. 아.
아, 대박이다.
아니.
공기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지금 이거 문경에 사 대 축제가 있다고 좀 전에 얘기를 들었는데 어떤 축제가 있나요?
네, 예, 있습니다. 예.
네.
네, 저 문경 전통 차사, 찻사발 축제, 어, 문경 약돌 한우 축제, 어, 그리고 문,
아.
한우요?
네.
음, 거기에만 반응을 해?
지금, 지금, 지금이네요?
네.
네, 문경에서만 생산되는 감홍 사과로, 사과를 주제로 문경 사과 축제가 개최되고 전국 어, 사십 퍼센트 이상 생산을 자랑하는 문경 오미자 축제를 테마로 또 문경 오미자 축제도 매년 개최되고 있습니다.
네. 아. 아.
예, 예. 전국에 계시는 파크골프 동호인 여러분, 우리 문경을 방문하시면 관광도 하시고 또 파크골프도 많이 즐길 수 있으니까 많이 방문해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게임을 어떻게 돌아가는지 먼저 설명을 할게요.
네.
네네네네.
저희가 배지가 걸려있는 게 아니라 오늘은 상품이 걸려있어요. 상품이 걸려있어요.
더 좋아! 네?
아, 그럼.
한 홀마다? 제가 듣기로는 우리 문경의 특산품으로 이루어졌다는
네.
네.
소문이 있어요.
그렇지.
네, 맞아요.
어.
아까 우리
네.
오미자.
문경의 사 대 축제.
한우, 한우, 한우!
그거 막
가몽, 가몽, 가몽.
한우, 한우, 한우!
한우만 세 개야?
가몽.
자, 그래서 우리 이 다섯 개의 홀 중에서요.
아.
이 아까 말했던 그 사 대 축제, 그 오미자, 찻사발, 한우, 감홍사과 이렇게 네 개가 중간중간에 다 있을
어?
어, 나, 어, 나 사과, 나 사과.
거예요.
지금,
난 오미자. 첫 번째 홀은 보다시피 에이 일 번 홀, 파파이브 백삼십오 미터입니다.
우와, 파파이브.
저희가 지금까지 쳤던 홀 중에서 가장 길다고 볼 수 있고요.
어.
지금 또 앞에 보다 보면은 페어웨이, 그러니까 길폭이 엄청 좁아요.
어.
좁고 길기 때문에 그런 거 조심해서 이제 우리 순서 한번 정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시작하겠습니다. 상품 걸리니까 집중하시는 것 봐.
오! 오, 잘 쳤다, 잘 쳤어.
오, 잘 나간다.
어.
저렇게, 와, 저렇게 통통통통 나가는구나.
오, 잘 쳤네.
잘 쳤다.
어머, 어머, 어머.
오케이, 오케이.
Good shot.
오, 잘 쳤어.
거의 붙었을 것 같은데.
오, 나이스, 나이스. 야, 나이스. 야.
거의 붙었을 것 같은데.
잘 쳤다, 잘 쳤다.
화이팅.
Good shot! Good shot!
슬라이스네요.
아, 오비네.
오비예요, 오비.
오비, 오비.
괜찮아요.
미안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미안해, 미안해.
아니, 괜찮아, 괜찮아.
오.
자,
이제 잘 보셨죠?
자, 큰일 났다.
잘 보셨죠?
다음 수현이.
해보시면 됩니다, 이제.
어, 진짜 처음 해봐가지고.
자, 신인생 처음 첫 저거 티샷이에요.
어, 자, 연습 스윙. 오케이.
오, 좋아.
화이팅!
자세 괜찮은 거죠?
그 핑크 공이 제 얼굴이라고 생각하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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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하나 봐.
스타트가 좋잖아.
좋아하나 봐.
오케이.
아,
좋아하나 봐.
스타트가 좋잖아.
좋아하나 봐.
좋아하나
좋아하나 봐. 얼굴이 지금 여기. 아, 좋아하나 봐. 좋아하나 봐.
아, 수현이. 아.
얼굴이라 생각해서 못 쳤어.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 얼굴이라 생각하고.
자, 이제
이 공부터 치나요?
우리 네.
네, 아.
오, 어떻게 나다.
자, 오, 조수연 씨.
어떡해요?
어, 좋습니다.
쳐요.
좋아, 좋아.
그 느낌대로 밑에 바닥 스친다 생각하고요.
괜찮아. 네.
아, 남자인 줄 알았다.
오케이.
오,
좋네.
머리샷
오케이.
오,
좋네.
머리샷 좋았어.
잘 쳤다, 잘 쳤다. 오,
조수연
잘 쳤다, 잘 쳤다.
야, 오히려 순서가 이게 더 좋았어. 순서가 이게 더 좋았어.
진짜?
멋있어.
어.
잘 치잖아. 잘 치잖아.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나가지 않아, 잘 쳐.
오, 나간 것 같은데.
펜스가 있기 때문에.
오른쪽은 오비라인 없을 거예요, 지금.
없어요, 없어요.
가봅시다.
잘했어요.
오!
아이고, 잘했다.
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우리 오빠 잘했다. 엄마야, 잘했다. 아이고, 야야야야.
안 나가면 된 거잖아.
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잘했어.
자, 파란색 공. 과연 거리감 최고잖아.
어우,
<laughs> 이제 거리감 최고잖아.
어우.
이제
일로 와, 일로 와.
끼가 공 혼내는, 공 혼내는 거야. 자꾸 석을 죽여.
아.
너, 야, 너.
내가 진짜 이번에 사발이 걸렸기 때문에 정말 리얼하게 칩니다.
네.
뭔지 알죠? 그 전에는 아니었는데 지금 사발 때문에.
죽사발로 만들어버리세요, 그냥.
네.
혼난다.
야, 좋다.
나이스 샷.
와, 진짜 잘 치신다.
아니, 그거 나가면 어떡해!
어떻게 그 차에 나가냐?
저 사이에 구멍이.
아니, 어디 혼난다.
야, 좋다.
나이스 샷.
와, 진짜 잘 치신다.
오라이다, 오라이. 아니, 그거 나가면 어떡해!
어떻게 그 차에 나가냐? 어떻게 그 차에 나가냐?
저 사이에 구멍이.
아니, 어디.
아, 그것도 구멍이라고.
저 사이에. 저거는 실력이 좋은 거 아닌가요?
선배 이거 예능신 아닙니까?
실력이 좋.
사발이 눈앞에 막 둥둥 떠다니는데.
이건 씨. 선배님 몰라요. 살아있을 수도 있어요. 일어나세요.
어, 살아있어. 돌아가셨는데.
그래, 갈 사람 다 갔는데.
아, 희망을 가지세요.
자, 가실게요. 가서 보실게요.
재밌다.
오케이.
잘 쳤다, 잘 쳤다.
아, good shot.
다 갈 거야.
아, 신경질 나게 정아 잘 쳤네. 아, 정말.
그다음 가, 가는.
여기 잘 굴른다.
앞에 흙이 하나도 없잖아요. 매트도 있고. Good shot 잘했습니다.
Good shot.
나 엄청 긴장했다. 오.
수연아, 윤승이가 얘기하는데 넌 힘이 세대.
너무 힘이 세니까.
공을 뽀갤 수도 있다는 표정.
네, 그렇죠.
그죠? 어.
어이, 커요.
어떡해.
어, 좋아.
어이, 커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다.
아니, 나쁘지 않아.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힘이 엄청 세네.
그만 굴러, 그만 굴러. 아니, 아니야. 다시 튕겨 나왔어.
잘했다.
오비 아니야.
Good shot.
다시 튕겨 나왔어. Good shot. 완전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어.
거봐, 너 힘 세다 그랬지?
그러니까.
Good shot.
오, 좋아.
오.
여기 넣으면 넣으면은 지금 팔 타 마무리했습니다.
트리플 보기.
아우. 아우. 아우.
빨리 마무리하시죠.
누구예요? 저예요?
마무리하세요.
네, 경민님입니다.
너, 아, 아니, 그, 잘, 자세 잘 나오잖아. 너, 아, 아니, 그, 잘, 자세 잘 나오잖아. 어? 아버님, 여기 자리 잘 나오잖아요. 그냥 정상적으로
아니, 이제 들어가.
근데 해도 되긴 규정의 위반은 아니죠?
아니, 그만큼 자신이 있다 이거죠. 이 정도.
삐끼 삐끼 오랜만에 삐끼 삐끼 one two three four. 아 삐끼 삐끼 삐끼.
아, 이 삐끼 삐끼예요?
삐끼 모르고 치시는 거 같은데.
그, 그것만 조심하세요. 해서 발도 같이 돌려야죠.
야, 저렇게 친절한 이유가 뭘까?
처음이잖아요.
아니, 그래 너무 친절한데 코치님이?
아, 지금까지는 좀 많이 쳐보신 분들이 오셔서 그냥 이렇게 치셨는데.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와, 난 찻사발 날아가는 줄 알았어.
야, 역시 대한민국 최고 개그맨.
와, 야, 이런 식으로 웃기면 개그맨.
어, 지금 라인 좋아요. 그대로 안 열리게 조심하세요, 헤드.
좋아, 좋아, 좋아.
그대로 밀어봐요.
아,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아니 아니야, 좋았어, 좋았어요. 원래 원래 넘어간다고 생각하고 쳐주는 거야.
남의 팀이야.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살짝, 살짝.
우와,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지금 동타가 나왔어요. 아. 동타가 발생하면 상품은 다음 홀로 넘어갑니다. 네. 자, 이번 홀은 우리 에이 이 번 홀로 커플 대표전을 시작을 할 건데요. 우리 항상 대표전이나 아니면은 게임을 할 때 페널티를 많이 주어졌었죠. 뭐 다리를 묶는다던가 네. 아니면 뛰어야 된다던가 네. 지압 슬리퍼를 신는다던가 했는데 오늘은 좋습니다.
네, 네.
잘만 참으신다면 한 타를 까드릴 겁니다. 한 타를 까드릴 겁니다. 우리 타수가 응?
뭘 참아야 될까요?
어, 지금 앞에 보면은 우리...
설마 신가요?
어, 네, 맞아요.
어머.
우리 문경 특산품 중에 오미자가 있어요.
네.
그래서 오미, 하나는 오미자고요. 하나는 반이나 식초를 탄 오미자입니다.
네?
식초가 타진 오미자를 드신다 하더라도 네. 십 초간 티가 안 난다면 또 그런가 봐요.
식초라서 십 초예요? 웃기다, 웃기다, 웃기다.
너무 김경민, 김경민님 너무
지금 근데 되게 재밌는 거 김경민스러워졌다라고 얘기하면서 습관성 악수 나왔습니다.
그래, 습관성 악수.
습관성 악수 나왔습니다.
질환이에요, 질환.
우리 저도 그렇게 됐나 봐요. 네, 그동안에 저까지 물들었네요.
언니, 제가 마실까요?
그러세요.
전혀 저 해서 그럼 우리 민경이부터.
자, 그럼 민경님부터 거기 계셔요.
아, 거기 계세요?
음, 여기 가까이 오면 냄새가 나요.
아.
그래서 이 둘 중에 골라주시면 제가 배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둘 중에 골라요?
왠지 색깔 보면 티나는 것 같잖아요.
진한 게.
좌우, 좌, 좌.
좌.
오케이. 자, 원샷입니다.
어, 미안해.
시.
어, 어, 어,
오, 미자, 오, 미자.
벌써.
아이씨, 알았어. 와.
벌써.
자,
오, 미자, 오, 미자, 오, 미자, 오, 미자, 오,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미자, 오, 미자.
아, 이거 하고 싶어가지고. 하고 싶어가지고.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원샷, 원샷.
죽어, 죽어, 죽어.
원샷, 원샷.
냉면이에요?
코를 막아.
오, 잘 마시네.
어휴, 독한다.
와.
독하다 아니고 독한다? 어떻게.
독하다, 진짜.
근데 양이 많아.
그러니까.
자, 십 초 셉니다. 와, 원샷.
와.
구미호 같아. 저 빨간 거 흐르는 게.
육, 칠, 팔, 구, 십 완료. 뭐 드신 거예요? 뭐 드신 거예요?
와, 그거 어떻게 참냐?
와, 십 초 참았어.
와, 식초를 드셨어.
우와.
우와.
와!
대단하다.
어, 진짜 식초인데?
우와.
와, 향이 센데?
거의 빙, 빙초산인데, 빙초산.
오.
대단.
와, 민경이 얼굴 늘어지는 거 봐. 와.
아니죠, 오빠. 선배님, 얼, 식초를 먹으면은 얼굴이 더 부, 달라붙어요.
아, 지금, 지금 구역질하고 있는 것 같은데.
좌우 중에서만 이야기해 주세요.
내가 골라줄게. 내가 골라줄게.
자, 냄새가 날 수가 있어요.
자, 수현이는
좌, 좌, 좌. 좌, 좌, 좌. 아, 좌.
좌로 가?
네.
수현이는 우 마시겠습니다.
아, 좌로 가라고!
자, 우 갑니다.
우 마셔봐. 일단 마셔봐.
양이 많잖아.
아, 괜찮아.
우.
아닐 수도 있어.
오미자, 오미자, 오미자.
다 드시면 십 초 카운트 할게요.
조수연, 조수연, 조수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여덟,
뭐 드신 거예요?
오미자지?
오미자야!
오미자, 거봐. 거봐, 내가 잘 골랐잖아.
우미자였네, 우미자.
잘 골랐잖아.
잘했어, 잘했어요.
어, 가까이 붙지 마.
자, 마지막 괜찮으시겠어요?
우리 저 어떤 거 먹어요?
와, 오미자.
모르겠다, 이거.
어떤 거 드시고 싶으세요?
저는 우요.
난 우.
네.
저도 우.
오, 그래. 우. 우. 여러분의 의견이 그러니까 예, 저는 우를 멋있도록.
자, 여기 있습니다.
가슴에 왕.
뭐예요, 정아님?
오미자인데. 아버님 괜찮으시겠어요?
오미자인 것 같은데.
오미자인 것 같은데.
오미자야.
오! 진짜? 하나, 셋, 오미자예요?
어, 진짜 맛있네.
오미자입니다.
야, 잘 골랐다.
다 성공! 자, 그러면 그러면은- 네.
나만 식초예요? 나만 식초예요?
야, 근데 진짜 독하다. 저거 어떻게 참았냐?
그럴 수 있어.
그러면은 모든 팀이 한 타씩 마이너스가 될 거고요. 일단은 게임은 진행을 하고 그다음에 마지막 최종으로 한 타씩 빼봅시다.
좋은 그래 며칠 뒤엔 괜찮아져.